안녕하세요. 개아토피 클리닉 티비 박종무수의사입니다. 요 며칠 사이 날이 갑자기 무더워졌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요? 지난주에는 제가 개 아토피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간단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기본적인 세 가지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하지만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질적인 해결하는 방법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반려견들이 아토피로 오랫동안 고생을 해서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다 하다가 찾아서 보시는 분일 것입니다. 제가 단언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개아토피, 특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결코 쉽게 낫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절망을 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왜 그렇게 된지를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지금 개 아토피가 있었다고 한다면 오랫동안 동물병원 치료를 받았을 것입니다. 개를 위해서는 그 치료를 갖다가 안 받는 것이 더 나았습니다. 그 치료를 받음으로 인해서 개 아토피 상태는 더 안 좋아졌습니다. 현대의학은 생명 건강의 증진을 위해서 유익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증상만을 억제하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상태를 더 악화시킵니다. 개 아토피가 있는 경우 개들이 무척 가려합니다. 그러면 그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했어야 되는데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증상만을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상태는 더 안 좋아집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이 어, 좀 이해하기가 처음에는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증상이 질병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은 개 아토피를 어떤 유전자나 뭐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과민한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이 하는 약물 처치들, 그것들이 어떤 거냐 하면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토피는 알러지 반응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알러지 반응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면 어떤 알러젠이 몸에 들어오게 되면 여러 가지 면역세포들이 작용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히스타민을 비롯해서 굉장히 다양한 화학물질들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요 히스타민이나 이런 다양한 화학물질 때문에 가렵고 또 피부가 붓게 되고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런 증상에 대해서 현재 이야기하는 것은 근본적인 어떤 원인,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몸에서 이러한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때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제 이런 약물을 사용해서 여기, 여기를 차단합니다. 여기, 여기를 차단하기 때문에 요 밑에 다양한 화학물질들이 더 이상 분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나 약물을 사용하면 가려움증이 바로 없어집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이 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몸에 쌓이기 때문에 이 약을 끊고 나면 더 상태는 악화됩니다. 그리고 요새 개 아토피를 위해서 많이 사용되는 아포켈이나 또 주사로 맞는 사이토포인트가 있는데, 그 약들이 하는 거는 무엇이냐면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 히스타민 비롯해서 다양한 화학물질들이 분비되는 이 과정, 이 과정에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이 작용을 합니다. 사이토카인이 분비되는 과정을 보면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효소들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효소가 발생하게 되는 어떤 부분을 아포켈을 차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토카인이 작용하지 못하게 돼서 가려움증이 완화됩니다. 또 주사로 맞는 사이토포인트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사이토포인트 또한 인터루킨이 발생하는 요 과정을 차단함으로 인해서 인터루킨이 발생하지 않게 되고, 그럼으로써 염증 반응이 심해지지 않아서 가려움증을 차단하게 됩니다. 아포켈이나 사이토포인트는 인터루킨이 생성되는 것을 차단함으로써 가려움증을 완화합니다. 그러면 이 인터루킨이 없는 것이 좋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터루킨은 기본적으로 내 몸의 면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물질입니다. 내 몸에 뭔가 안 좋은 것들, 바이러스든지 독소든지 과도한 몸에 안 좋은 세균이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들을 갖다가 분해하고 제거하기 위해서 작용하는 것이 인터루킨입니다. 근데 이 인터루킨이 가려움증을 심하게 한다고 해서 이 인터루킨의 작용을 차단합니다. 그러면 이 인터루킨이 원래 했어야 하는 일들, 그 작용들은 없어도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인터루킨이나 또 히스타민, 그런 것들은 내 몸에 안 좋은 것들, 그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불편하다고 해서 억제합니다. 그러면 몸에 들어왔던 그 안 좋은 것들, 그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은 몸에 해로운 것들입니다. 그래서 몸에서 그것을 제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현대의학과 보통 자연의학이라고 하는 두 영역에서는 바라보는 시각이 다릅니다. 현대의학은 당장 가렵거나 어떤 그런 증상들, 그것들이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연의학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연의학은 몸에서 나타나는 모든 증상을 몸이 필요하기 때문에, 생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그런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 책, 닥터 피케른의 holistic 수의학 교본, 개, 고양이 자연치유 육아백과, 요 책. 요 책이 며칠 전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이 책, 개 아토피로 고생하고 있다면 꼭 한번 사서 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어, 개의 증상을 바라보던 시각이 많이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개 아토피에서 먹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먹는 것을 어떻게 바꿔줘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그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는지 그런 레시피도 이 책 부록 형태로 실려 있으니까 한번 꼭 보세요. 이 책 내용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지금 몸에 나타난 증상, 가렵거나 그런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현대의학은 몸에 그것이 있어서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holistic 의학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holistic 의학은 증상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holistic 관점을 가진 대부분의 의사들은 증상을 몸을 유지하는 에너지인 개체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의 작용이라는 견해를 갖고 있다. 증상이 생겼을 때 우리 몸의 생명력은 설사, 구토, 기침, 재채기, 고름을 통해 이런 장애를 없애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모든 증상에는 저마다의 이유가 있는데 이것은 몸의 균형을 회복하기 위한 과정이다. 따라서 holistic 의사로서 조화를 찾기 위한 몸의 시도를 돕고 증상들의 작용을 연구하기 노력한다. 다시 말하면 증상을 억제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고 오히려 몸이 하려는 일을 끝마치도록 돕는다.
이 자연주의 의학은 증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거나 아니면 저희 블로그, 또 이전에 유튜브 영상을 보셔서도 아시겠지만 저는 개 아토피 증상을 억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보호자분들께도 계속 증상을 억제하기보다는 그 증상이 왜 일어나는지 이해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증상을 발생하는 원인을 찾아서 제거하는 것이, 이 증상이라는 게 동물이 아토피의 가려움증이나 이런 거가 염증 반응 이런 거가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반려견이 몸에 들어온 독소를 제거하기 위한 그런 과정들입니다. 근데 현대의학에 사용하고 있는 스테로이드, 아포켈, 사이토코인드 그런 약들, 그런 약들이 하는 사이토카인이 작용하는 그것을 막는 거. 사이토카인은 몸에서 독소가 열심히 제거하려고 그러는데 그걸 막는 그런 작용을 현대의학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에서는 열심히 그 독소를 갖다가 제거하려고 하는데 그런 약물로 계속 그걸 갖다가 억제하잖아요. 억제하면 물론 약물을 처방받는 동안에, 주사를 맞는 동안에 가려움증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그게 문제가 해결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몸에서 제거하려고 했던 그 독소들, 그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것들은 몸에 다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몸에 쌓여있는 독소, 이것을 바디버든이라고 합니다. 바디버든 이 용어를 처음 들어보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사람들, 특히 여성들한테 환경 호르몬이 작용하는 그런 문제로서 어 이제 언론이나 그런 데서도 이제 주목을 받았던 거거든요. 영상 잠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궁이 없거나 생리를 하지 않는다면 자궁이 없었으면 좋겠다.
방금 보여드린 저 예고 영상 언제 기회 되시면 유튜브에서 에스비에스 스페셜 바디버든 검색해서 보시면 저 환경 호르몬이 인체에 어떤 유해한 작용을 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에서 알게 모르게 들어온 환경물질, 그리고 플라스틱에서 스며나오는 그런 어떤 물질들, 그런 것들이 몸에 들어가게 되면 특히 지방에 축적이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다양한 몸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또 저 영상을 보면 저 환경 호르몬과 바디버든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환경 개선하고 또 먹는 거 바꾸고 그랬을 때 시간이 지나면서 몸 상태는 많이 좋아집니다. 개아토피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많은 보호자분들이 많은 개들이 피가 날 정도로 가려워하기 때문에 동물병원에 가서 일단 급한 불 끈다는 생각으로 약을 먹거나 아니면 주사를 맞습니다. 그러면 가려움증이 없어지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됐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약들이 장기간 사용됐을 때 반드시 어떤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그 약 자체의 부작용도 있을 거고 또 약으로 인해서 제거되지 않은 독소들이 몸에 쌓인 그 결과로 어떤 문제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문제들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뭐 쿠싱이나 그런 호르몬성 질환도 문제고 간이나 신장 그런 것들도 안 좋아집니다. 약을 오래 썼을 때 반드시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을 장기간 사용하는 건 정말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토피가 왜 발생하는지 그 부분에서 좀 더 고민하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약을 사용했다면 그 오랜 시간 동안 몸에서 제거되어졌어야 할 독소들이 몸에 곳곳이 누적되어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 바디버든들, 그 몸에 누적된 독소들, 그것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고민하고 그것을 제거하도록 노력해 주셔야지 반려견의 상태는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도 개아토피 진료를 하게 되면 무엇이 문제고 또 무엇을 피해 줘야지만 하는지 그 부분들은 보호자분들이 깊이 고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해줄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서 몸에 누적된 독소들, 바디버든을 갖다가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디톡스 할 수 있는 몇 가지 제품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이 제품들이 효과가 있을까요? 이 것들은 몸에서 어떤 가려움증을 억제하는 방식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몸에 누적되어 있는 독소를 갖다가 끊임없이 제거하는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주사제나 약물처럼 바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간혹 이미 예민해져 있는 상태, 오랫동안 아토피를 앓고 계셨다 그러면 이미 몸에 상당히 독소가 누적되어 있고 몸의 반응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는 무엇을 해도 자극이 돼서 뒤집어지고 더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갖고 꾸준히 관리해주면 아이들의 상태는 조금씩 호전됩니다. 저희 병원에서 안내해드리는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프렌치 불독 하쿠라는 애입니다. 지금 이제 사 년 팔 개월 정도 되었고, 어, 이 개는 일 년 한 오 개월 정도 됐을 때부터 가려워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그동안, 어, 이런저런 약 처방도 받고 또 가려움증을 억제하기 위한 뭐 주사 같은 것도 맞고 다 그런 식으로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또 처방사료도 먹이고. 그런데, 어, 주사나 약을 처방받았을 때는 가려움증이 완화되는데 그 약을 끊고 나면 상태가 더 확확 안 좋아지는 그런 상태여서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해서 저희 병원에 진료를 받으러 왔었습니다. 오월 이십일 처음 왔을 때 보면 눈 주변 털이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긁어서 상처도 났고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환경이나 뭐 그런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을 개선하도록 하고 먹는 거 바꾸도록 권해드리고, 그래서 몸의 독소를 갖다가 빼낼 수 있는 그런 몇 가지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엊그저께 유월 십일에 왔을 때 상태입니다. 한 이십 일 약간 지난 상태인데 지금 눈 주변 보시면 여기 털이 전혀 없었는데 지금 여기 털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처 났던 것들도 거의 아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 그 보호자분도 가려움증이 있기는 하지만 이전보다 훨씬 덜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 입술 주변 여기도 보시면 여기 털이 많이 빠져있는데 지금 이쪽에도 전체적으로 지금 털이 다시 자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몸 상태를 근본적으로 개선시켜 줌으로 인해서 좀 느릴 시간이 걸리고 그럴지 몰라도 이렇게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인데도 여기 빨갛고 검고 그랬는데 이 부분도 조금씩 이제 옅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예전에 저희 병원에서 이제 진료를 받았던 몇 가지 사례 후기를 갖다가 남겨주신 거가 있는데, 어, 로미라네 같은 경우는 그 외이염이 굉장히 심해서 귀가 부어 있고 많이 부어 있고 또 막혀 있는 정도, 예, 그랬었는데 먹는 거 바꾸고 그랬더니 금방 이제 가려움증도 없고 그리고 귀는 구십 퍼센트 정도, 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저희 병원에서는 뭐 어떠한 약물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분비물도 천연제품으로 관리해 줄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 그래서 이 분이 남긴 거 보면 정말 그동안 다른 병원들 진료받으면서 효과가 없어서 잘못 뭐 우울하고 그랬는데 귀가 정상적인 모양을 갖게 돼서 너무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또 얘는 별이라는데 얘도 음식 바꾸고 그리고 그 유산균제나 이제 디톡스 제품들 사용하면서 어, 많이 좋아졌다고, 그래서 고생하지 않게 돼서 너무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 한 마리 더 소개해드리면 이분도 디톡스 제품들 여러가지 이것저것 예, 사용하고 나서 어, 사 일 만에 눈에 띄는 거 가라앉고 농포도 줄어들고 이제는 어, 변 자체도 좋아졌고, 예, 그리고 발가락 깨무는 것도 많이 줄어들고, 그리고 잠을 못 자고 바닥 문지르고 막 신음소리를 했는데 이제는 코까지 골면서 잠을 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 만에 어, 만족도가 어, 아롱의 생활의 만족도 자체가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사료 그리고 먹는 것들 바꿔주고 그러면서 어, 아이 상태는 굉장히 좋아져서 약을 사주 먹던 그런 아롱이었는데 이제 약을 먹지 않고 이렇게 효과를 보는 거에 대해서 어, 고맙다고 그런 이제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 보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신세계였습니다. 아토피 때문에 오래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랬는데 이 제품들 사용하고 나서 어, 다른 것들 뭐 이것저것 했는데 큰 뭐 그거 없었는데 시작한 지 보름째 되던 날부터 애가 아포퀠 먹은 듯한, 이 아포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사이토카인을 차단하는 그 아토피 약입니다. 그것을 먹은 듯한 효과까지 봤다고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 저희 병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디톡스 제품의 뭐 스테로이드나 이런 것을 였을까 하는 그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예, 애가 엎드리기만 하면 긁고 또 예, 굉장히 힘들어했는데 보기에도 너무 신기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방금 몇 가지 사례 보여드린 것처럼 어, 지금 이런 사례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저 또한 감사한 그런 결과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그런 제품들 권해드리고 이렇게 했을 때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효과가 있다, 하나는 상태가 더 심해졌다. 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안내해드린 대로 했을 때 시간 가면서 반려견 상태가 점점점 좋아지는 것을 체감하십니다. 그러면서 보호자분들이 반려견의 건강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한지 정말 깨닫게 됩니다. 특히 이런 책 꼭 한번 보세요. 정말 이 책 좋습니다. 이 책을 보시면 건강을 위해서, 뭐 반려견의 건강뿐만 아니라 사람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건강들 이런저런 환경이 너무 안 좋은데 그 안 좋은 환경을 모르고서 살아가면서 어, 망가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 책 보시면 정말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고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저희 병원 진료를 통해서 정말 건강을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아토피 또한 어떻게 해야지 건강한 상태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어, 건강한 먹거리, 그리고 아이에게 유해한 환경들 개선시켜주고 또 몸에 있는 독소를 갖다가 바디버든 그걸 갖다가 제거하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해주고, 그러면 반려견 상태는 점점 좋아집니다. 근데 오랫동안 아토피로 고생했던 반려견들, 그만큼 다양한 약물로 몸에 건강한 어떤 치유 작용을 억제했기 때문에 또 너무 예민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엇인가에도 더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몸 상태가 회복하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인내하고서 제대로 방향을 잡고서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 몸에 있는 그 바디버든을 어떻게 제거할 것인가, 그런 데서 도움이 되는 책이 이런 책입니다. 내 몸 살리는 바디버든 디톡스. 이 책 내용을 봐도 어, 이런 유의 책들 몇 권을 보시면 내용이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개 아토피는 알게 모르게 몸에 독소가 누적되어져서 생긴 것입니다. 몸에서 가려움증은 이 독소들 갖다가 제거하기 위한 반응입니다. 근데 현대의학은 이게 가렵다고 그냥 편하게 간단하게 그 가려움증을 억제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몸에서는 그 독소들이, 그 바디버든이 몸에 누적되어 있으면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걸 제거하려는 반응을 합니다. 그게 가려움증입니다. 그래서 이 가려움증을 억제하려고 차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해결해 주시는 게 강아지의 건강에 좋습니다. 몸에 누적된 이 바디버든들, 이것들 시간이 지나면 다양한 문제 일으킵니다. 뭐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호르몬, 성호르몬 관련된 그런 문제 생각할 수 있지만 간이나 신장이나 그런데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디버든이 몸에 누적되는, 그렇게 만드는 그런 처치를 하는 것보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 과정이 어, 정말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얘기했었는데, 개들이 처음에 발가락을 핥기 시작할 때, 아니면 귀 약간씩 가려울 때, 그때 아, 이게 먹는 것과 환경의 문제다. 그래서 정말 방부제, 사료첨가제 그런 거 들어가지 않은 것들 먹이고, 그리고 환경 개선해주면 약 사용하지 않고 괜찮아집니다. 근데 다들 그때그때 병원 가면 그냥 스테로이드나 그러면 안 가려하니까 낫는가 보다. 그게 계속 반복되어지면서 오늘날 왔기 때문에 아이들 몸 상태는 많이 안 좋아졌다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것을 개선하는데 그 시간만큼, 지금까지 고생을 하던 그 시간만큼, 아니면 그 시간만큼은 아니더라도 어쨌든 회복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것도 회복되는 과정 중에서 이런저런 어, 보통 사람들이 면역현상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그런 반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방향 제대로 잡고 관리해 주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반려견의 상태는 좋아집니다. 네. <clears throat> 저희 개아토피 클리닉 티비는 개 아토피로 고생하고 있는 반려견들을 위해 아토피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